인간 띠를 만들어서 비폭력 시위를 지금 이어가고 있습니다. 장대비 같은 폭우도, 장렬하는 무더위도, 친중 옹호자들의 폭력도 홍콩 시민의 자유에 대한 간절함을 꺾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공권력의 폭력으로 한눈을 잃어버리는 아픔에도 불구하고 홍콩인들은 목숨을 걸고 자유를 지금 지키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유라고 하는 것은 홍콩인들의 생명과도 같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전 세계 자유민주국가들 모두는 저들에게 지금 박수와 격려를 보내고 있는데 아쉽게도 우리 정부는 침묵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한민국 국민 모두는 힘찬 박수를 지금 보내고 있고 자유를 끝까지 지키고 승리할 것을 기원하고 있습니다. 자유는 결코 잃어서는 안 되는 아주 소중한 유산이지요. 천부인권, 다시 말해서 모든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양도할 수 없는 권리를 갖고 태어난다 라고 하는 권리 중 하나가 자유입니다. 생명, 자유, 그리고 재산권 이런 것들은 반드시 보호받고 지켜야 할 소중한 권리들입니다. 이 권리를 가진 개인을 중시하는 사상이 자유주의고 이 권리의 일부를 양도받아서 보호하는 것이 국가요. 또 그것을 지키는 것이 바로 국가의 역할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국가는 그 힘으로 개인을 억압하거나 폭정을 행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그것은 전체주의라고 하는 지옥문을 여는 어리석음을 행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1948년 8월 15일에 건국된 우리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 체제를 기본 질서로 하는 국가입니다. 이는 대한민국 헌법 전문에 나와 있고 제4조와 8조에도 분명히 기술되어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성숙한 자력에 의해서 자유민주주의 국가가 되었나? 결코 그렇지 않지요. 대한민국 건국 이전에 우리 조선 사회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유, 민주, 법치, 국민주권, 대의민주 이런 것들은 상상도 할 수 없었습니다. 왕조체제의 비참한 신분사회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문맹률이 무려 80%가 넘었고 60% 이상이 노예인 불평등한 봉건적 농업사회가 조선사회입니다. 이런 민족에게 하나님은 이승만이라는 탁월한 지도자를 통해서 자유민주주의의 축복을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1948년 8월 15일 대한민국이 건국됐을 때 우리의 상황이 어떠했습니까? 제2차 세계대전 이후에 독립한 신생 140개 국가 중에서 139위라고 하는 꼴찌 국가였습니다. 국민소득이 60불도 안 되는 아주 처참한 국가였습니다.
그러나 건국 71주년이 된 지금 우리는 어떻습니까? 전 세계 11위라고 하는 경제 부국이 됐습니다. 이는 이승만이 한미상호방위조약, 그리고 농지개혁, 의무교육, 중화공업을 토대를 마련하고 원자력 강군의 기초를 마련했으며 경제개발 3개년 계획, 그리고 친환경 정책, 다시 말하면 산림녹화라고 하는 이런 토대를 마련해왔기 때문이고, 박정희가 이를 계승하고 더 발전시켰기 때문에 오늘의 부여를 누릴 수 있게 된 겁니다. 이들 선각자들의 통찰과 헌신이 없었다면 오늘의 부여가 정말 가능했겠습니까? 그러나 안타까운 것은 그 후손들이 참 어리석은 길을 걷고 있다는 사실이지요. 역사에 대한 무지, 영적인 분별력이 없음으로 인해서 지금 이 민족은 사망의 터널로 지금 들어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1945년 8월 15일 해방 이후 지금까지 한반도는 자유민주주의와 공산 전체주의라는 두 체제 간의 싸움이 멈춘 적이 단 1초도 없습니다. 앞으로도 어느 한 체제로 통일되기 전까지는 결코 멈추어지지 않을 겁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자유민주 체제를 붕괴시키려는 세력의 공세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은 체제 전환의 위기에 놓여 있다라고 감히 말할 수가 있습니다. 통일과 민족이라는 미명으로 북한과 동일한 체제로 바꾸려는 이들이 우리의 다음 세대의 생각을 지금 뜯어고치는 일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초중고 교과서 내용을 바꾸는 거지요. 비록 통과되진 못했지만 이 정권은 작년에 2018년 헌법 개정이라는 가이드라인을 제시했습니다. 교육부가 그 계획안대로 지금 실천하고 있는 거지요.